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패딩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패딩 바지 전체 핏은요, 여기 엉덩이 부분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 있으면서 통도 세미 통으로 넉넉하게 나와 있는 바지입니다. 밑으로 떨어지면서 살짝 배기 핏으로 들어가 있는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양쪽으로 포켓 넉넉하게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뒷부분에도 이런 식으로 포켓이 크게 들어가 있는 바지입니다. 이 바지의 특징은 누비 패턴 자체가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살짝 언밸런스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한쪽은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가 있고 한쪽은 세로로 패턴이 들어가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무릎 부분에도 절개 부분이 들어가 있어서 조금 입체적으로 표현을 해낸 바지입니다. 그리고 길이감이 길게 나와 있고요. 이 길이감이 길지만 이쪽 부분처럼 안쪽으로는 골덴 부분에 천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양쪽을 접어서 입더라도 멋있게 입을 수 있는 바지 패턴. 펴서 입으셔도 예쁘시고 접어서 입어도 둘 다 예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얘도 이 부분에 한쪽으로만 골덴 느낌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골덴의 색상으로 얘는 브라운 색상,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카키 색상 두 가지가 들어가 있고, 무릎 부분에 입체적으로 절개 부분, 이렇게 누비 부분 다시 들어가 있고, 얘는 세로로 누벼져 있으면서 얘는 사선으로 누비 패턴이 살짝 틀리게 언밸런스하게, 그리고 뒷부분에는 주머니 크게 들어가 있는데 한쪽으로는 이렇게 골덴이 들어가 있고 한쪽으로는 원단 느낌 그대로 들어가 있는 누비 바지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패턴 자체 누비가 전체적으로는 세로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부해 보이지 않으면서 편안하게 착용이 가능한 바지, 그리고 따뜻하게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얘가 브라운 색상, 그리고 제가 입고 있는 게 카키 색상입니다. 카키 색상은 상세 거 다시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이런 진한 카키로 들어가 있고요. 저는 지금 위에다가는 목티랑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 목티는 저번에 저희가 소개시켜드렸던 소프트 하이넥보다는 살짝 목이 더 올라온 티라고 생각해 주시고, 소프트 하이넥은 전체적으로 그냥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티라면은 얘는 어깨 부분으로는 이렇게 박음선이 하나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얘가 조금 더 고급스럽게 나온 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국내 제작 옷에다가 텐셀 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몸에 닿은 촉감은 되게 부드러우면서 탄성이 많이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이 목티는 88까지 사이즈 가능한 옷이고요. 이 바지는 허리 부분에 이렇게 고무 밴딩으로 되어 있으면서 사이즈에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고 통 자체가 넉넉하기 때문에 이 바지는 77반까지 가능한 사이즈의 바지입니다.
얘는 카키 색상입니다. 브라운 색상입니다. 밑에는 제가 지금 단을 접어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허리 부분은 지금 35에서 거의 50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다 늘렸을 때는 그냥 쟀을 때 35에서 다 늘렸을 때 50까지 나오고 있으니까 88까지 가능한 사이즈의 바지이고요. 카키 색상 다시 보여드리면은 이런 핏으로 입을 수 있는 바지입니다. 제가 지금 바지 위에다가 이렇게 얇은 경량 패딩 자켓을 같이 착용해 봤습니다. 이 경량 패딩 자켓은 안에 충전재 오리털로 들어가 있는 자켓이고요. 이 시보리 부분 처리가 니트 느낌으로 시보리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좀 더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옷입니다. 얇지만 충전재가 오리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따뜻하게 입을 수 있고 사이즈 넉넉하게 나와서 88까지 가능한 자켓입니다. 이 바지도 88까지 가능한 자켓, 이 안에 있는 목티도 88까지 가능한 이너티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 바지는 사이즈 88까지 가능하면서 색상은 이 밑단이랑 주머니 부분에 이 골든 색상으로 브라운 색상과 카키 색상 두 가지가 있습니다. mimoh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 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패딩 바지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자 핏으로 뚝 떨어지는 패딩 바지입니다. 전체적인 기장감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이고요. 이렇게 일자로 뚝 떨어지는 바지, 그리고 바지 패딩 누빔 모양은 이런 식으로 누빔이 들어가 있는 패딩 바지입니다. 허리 고무줄은 밴딩으로 되어 있지만 이 밴딩이 빡빡한 밴딩이 아니기 때문에 편안하게 늘어나서 얘도 77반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는 패딩 바지이고요. 이렇게 일자 핏으로 통이 넓게 들어가 있는 패딩 바지입니다. 전체적인 디테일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모양이 누빔으로 되어 있고 양쪽으로 주머니 크게 들어가 있는 바지, 그리고 베이지 색상 그리고 검정색 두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바지 상색과 검정색도 다시 자세히 보여드리면은 이런 바지 느낌 이라고 보시면 되고 발목까지 오는 바지 기장감입니다. 이렇게. 저는 지금 안에다가는 저희 소프트 하이넥 검정 색상 같이 입고서 위에다가는 인조 모피 아이보리 색상 조끼 같이 착용했고요. 이렇게 깔끔한 느낌으로 입었는데 이 조끼 하나만 입은 느낌으로 정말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으로 또 연출해낼 수 있는 옷입니다. 이 조끼는 정말 털 자체가 보면은 어떻게 진짜 인조 모피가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을지 놀라울 정도로 털이 정말 촘촘하고 예쁘게 나와 있는 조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이렇게 후드 점퍼 이렇게 착용하셔도 예쁘시고요. 여기다가 누비 저희 조끼 같은 거 같이 착용하셔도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누비 바지이기 때문에 누비 바지 패턴도 지금 얘랑 같은 패턴으로 들어갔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누비 조끼 같이 착용하셔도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 여기 바지 위에다가 조금 전에는 인조 모피 조끼랑 같이 착용했다면은 지금은 누비 조끼랑 같이 착용한 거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누비 바지에 누비 조끼 이렇게 착용하셔도 예쁘게 착용하실 수 있습니다. 얘는 지금 검정 색상입니다. 베이지 색상입니다. 전체적인 기장감은 발목까지 오는 기장감. 누비 자체가 그런데 그렇게 두껍게 들어가 있는 누비 패턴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추위를 많이 안 타시면 한겨울까지도 입으실 수 있고, 추위를 타시는 분은 아주 추운 한겨울 한파 빼고는 충분히 입을 수 있는 누비 바지입니다. 안쪽으로는 이렇게 안감이 닿았을 때 차가운 촉감이 아니라 부들부들한 촉감으로 면 느낌으로 들어가 있는 안감 느낌이고요. 이렇게 겉으로는 살짝은 바스락 소리가 나는 프라다 원단 느낌의 누비 바지, 그리고 허리가 밴딩으로 되어 있는 77반, 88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사이즈, 허리 사이즈만 체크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 기장감도 그렇게 길지도 짧지도 않게 나온 바지입니다. 베이지 색상과 검정 색상 두 가지 있습니다. mimohouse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mimohouse입니다. 누비 자켓 소개시켜 드릴게요. 제가 입고 있는 이 누비 자켓이고요. 전체적인 팔 길이감 길게 나와 있는 누비 자켓입니다. 이제 겉옷이기 때문에 계절도 있기 때문에 너무 짧게 나온 기장감은 아니고 어느 정도 손에 이 정도까지는 내려가는 기장감이라고 보시면 되고, 깔끔하게 단추로 되어 있으면서 라운드로 되어 있는 패딩 자켓입니다. 패딩 자켓 자체는 되게 얇게 나온 패딩 자켓이에요. 그래서 한겨울에는 이거 안에 입으시고 이너로 입으시면서 겉에다가 또 하나 패딩 입으셔도 멋있게 입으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지금 뒷기장이 앞기장보다는 살짝 더 이렇게 길게 내려가 있고, 옆으로는 이렇게 트임이 들어가 있는 자켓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포켓은 지금 옆으로 주머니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전체적인 기장감도 뒤에가 더 길게 나왔기 때문에 앞에는 길지 않은 느낌의 깔끔한 느낌의 뒷기장이 길게 나와서 힙선까지 다 덮고 있는 누비 자켓이라고 보시면 돼요. 전체적으로 누비 패턴은 지금 여기는 다이아몬드 패턴에다가 여기는 또 세로줄 패턴이 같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련된 느낌으로 입을 수 있는 누비 자켓입니다. 얘는 카키 베이지고요. 완전 브라운은 아니에요. 그래서 카키 색이 살짝 도는 브라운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지금 이 색상 있고, 그리고 검정 색상 두 가지 있습니다. 검정 색상으로 패턴 다시 보여드리면은 여기는 다이아몬드 패턴에 이렇게 세로줄 패턴이 있으면서 양옆으로 포켓 들어가 있고요. 뒤에는 이렇게 여기서부터 뒷판은 다 세로줄로 패턴이 들어가 있는 옷입니다. 사이즈 넉넉하고요. 이렇게 88까지 가능한 사이즈의 누비 자켓입니다. 얘는 두꺼운 누비 자켓은 아니기 때문에 딱 간절기 때 초겨울까지는 입으실 수 있는 자켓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한겨울에는 패딩 안에다가 입으시면은 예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한겨울에는 이게 얇은 패딩이기 때문에 패딩 위에다가 이렇게 인조 모피 검정색 같은 거 같이 이렇게 레이어드해서 입으셔도 따뜻하게 입으실 수 있고 포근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지금 위에다가는 이렇게 패딩에다가 밑에다가는 패딩 지금 바지를 같이 착용하였습니다. 이 패딩 바지는 제가 지금 검정색은 착용하고 있고요. 이렇게 베이지 톤의 바지로 보여드리면 이런 누비 모양으로 들어가 있는 패딩 바지랑 같이 검정색 착용하고 있습니다. 검정색입니다. 라운드이기 때문에 깔끔하고 이너로 받쳐 입기에도 너무나 좋은 누비 자켓이고 기장감 뒤에가 더 길게 나와 있는 누비 자켓입니다. 색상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베이지 색상 그리고 검정 색상 두 가지 있습니다. 사이즈는 77반, 88까지 가능한 사이즈입니다. mimouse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